안녕하세요.
난입 아니면
졸리긴 합니다.
닥쳐.
여러분이 처음 만날 때
아니 선생님, 난입 아니면은 어디 아마 나도 산타 못 터뜨릴지도.
즐거우실 거라고 믿습니다. 제페토에서 누군가가 저를 욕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욕하거나 그러면 기분 나쁩니다.
그러니까 맞아.
기분 나쁜 건 저도 압니다. 근데요,
예, 조작 조작하지 그냥 뭐.
저도 최선을 하고 있어요. 최선만큼은 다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주제, 주제 상황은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알맞게 빗나가는 세상이 맞습니다.
개어려워.
주의 길을 걸어가자, 활기차자, 이렇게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 꼭 믿으시고
야, 조작 어때 저거? 조작 어떤데?
진정하게
<laughs> 디스코드에다가 이지랄하면서 그거라고.
걸으십시오. 심심할 때 찬, 찬양을 들어서 말하겠습니다.
네?
이상입니다.